요렇게 적어서 표현하면 보기가 편하시겠죠. 자, 이 글자를 글자를 잘 못 적어. <laughs> 그러네요. 자, 양해를 해주시고, 음, 이렇게 큰 흐름을 계속 만들어 내세요. 큰 흐름을. 이게 정말 중요해. 내가 뭘 하는지를 알아야지 폭발적인 어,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진짜 저는 절박해요. 간절해요. 어떻게든 저한테 좀 못됐게 하려고 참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못돼서야지 계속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일단 한번 봐봐요. 음, 십일월에서 십이월 이제 정식이란 부분을 하죠. 정식. 그 다음에 이제 사름이라고 표현하지. 사름. 어떻게든 살려내라. 세 마디, 다섯 마디, 열 마디 살려내야 됩니다. 살려내 놓고, 그 다음 이제 아시, 두불, 세불 순을 쳐가지고 모양을 만들면서, 자, 꽃 순을 딱 치는 순간 이 식물이 주춤해. 주춤하면 이제 씨엔율에서 어, C 쪽으로 에너지가 더 가. 그렇게 되면은 순만 잘 쳐도 꽃이 빨리 들어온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자, 그리 이 모든 흐름이 결국은 꽃이야, 꽃. 음? 억제를 통해서 꽃 쪽으로 어, 힘을 바꿔준 그런 원리, 그런 생각으로 이 참외는 많이 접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리고 십이월에서 일월 수정, 수정. 이 계속 절기를 얘기하는데 누가 뭐라도 일월 이십일 이때 되면 대한이야, 대한. 다른 말로 태양이 길어진대도 십이월 이십일 요때가 태양이 제일 짧죠. 동지니까. 그러고 나서 한 달이 지났어. 그럼 태양이 그만큼 또 길어졌단 말이에요. 자, 결국은 이게 누적이야, 누적. 이 에너지의 누적이기 때문에, 자, 일월 이십일 이때는 어떻게든 수정을 해야 돼. 그리고 날짜상으로 우리가 사월 그리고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두분리가 나와야 된대도 그래야지 이게 폭발적인 이 아, 매출을 높일 수가 있어. 그러려면 일월 이십일에서 이월 일일 이때 수정이 돼야 된대도 이거를 제발 이해를 해 내세요. 그래야지 사월 초 중순에 두분리를 딸 수가 있대도, 아, 매달표 뭐 이월 십일 날, 뭐 이월 이십일 날, 우와, 그렇게 할 거면 정식을 일찍 하지 말래도. 난 이게 제일 가슴이 아파. 아니, 팔, 구 미터 하우스도 아니고 십 미터, 십일 미터, 십이 미터 하우스를 하면서 왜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할 거면 하우스를 키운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 면적을 키웠으면 그 면적에 맞는 결과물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삼월, 이 십 미터 하우스 기준인데 삼월 오십, 사월 백, 오월 백오십 박스 이렇게 팍팍팍 터져야 된대도, 그러면서 유월, 칠월, 팔월 이백에서 삼백 박스 따면서 이제 매듭 이런 느낌. 아까도 얘기했지만 누가 뭐도 대한이 지나면 태양이 길어진다. 어? 요걸 생각해야 돼요. 태양이 길어지면 식물의 세력이 증가한데도 이 세력을 다시 잡아줄, 잡아줄 방법이 뭐예요? 물을 안 줍니까? 온도를 막 뜰 줍니까? 아니잖아. 열매잖아, 열매. 열매가 있어야지 이 세력이 주춤한데도. 그래서 제가 수정을 해가지고 엇가리, 이리 아시, 엇가리, 엇가리 이러면서 그냥 두 분리가 달리게 시스템을 만들어주면 돼. 우리는 그걸 하고 싶다는 거야. 근데 억지로 아, 새벽에 가가 <laughs> 꺼지기 들고 어? 하, 왜 그래야 되냐고. 왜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렇게 할 생각이었으면 차라리 이불을 좀 늦게 덮는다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충격을 주는 게, 아, 기형으로 갑니다. 기형으로. 음? 자, 이월 오일 입춘. 입춘 전후로 온도가 상승을 해요. 이제는 태양이 길어지고 그 다음은 온도가 높아진대도 이 봄이잖아, 봄. 자, 이월 십일, 이십일 이때 벌을 통해서 결국은 두 분리를 달아야 돼. 왜? 이월 이십일 우수가 되거든. 우수. 우수는 뭐예요? 토양 속에 물이 올라온대도 이렇게 되면 뿌리가 움직이잖아. 이걸 이해 못하겠어요? 아, 물이 있으면 물은 예, 뿌리가 물을 만나면서 이게 폭발적으로 이 세포 분열된대도 그렇게 되면 순이 계속 증가해. 이걸 잡을 방법은 아시, 엇가리, 엇가리, 엇가리 하면서 결국은 벌 수정이 벌이 달려야 된대도 얼마나 좋아요. <laughs> 얼마나 좋아. 우리가 억지로 뭘 안 해도 막 순이 자동 올라와주고 정말 고마운 시스템이라도 이걸 생각을 잘 해보면 정말 이 절기, 절기라든지 결국은 온도와 물이잖아. 이런 이 큰 시스템이 정말로 잘 돼 있어. 근데, 근데 이 잘 돼 있는 시스템을 왜 굳이 뿌리를 가다가 캐야 된다? 어? 예? 아, 양액 재배를 해야 된다. 그 딸기나 이런 거는 그 자리에서 뻗어나가기 때문에 양액도 괜찮은데 이 참외 이런 건 아니야. 충분히 이 토양이랑 면적을 다 활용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대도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게 제가 표현하고 싶은 방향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뿌리, 뿌리, 뿌리. 아, 일월, 이월 아시 수정을 할 거면 그 항상 어, 수정을 하면서 뿌리를 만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 뿌리를 먼저 만들어놓고 수정을 해버리면 순이 빨리 우거져. 그리 어, 수정해놓고 이때 이제 어, 물을, 물을 이제 살살 준비를 하는 거지. 이러면서 수정 후 그리고 엇가리 달면서 앞뒤로 물을 빼면서 이 뿌리를 만들어주는 거지. 겨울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앞쪽으로만 뿌리를 빼고 중간 앞 중간 앞 이렇게 하다가 어, 또 엇가리 또 달고 최종적으로 이월달 넘어가면 이제 뒤도 앞 그래 앞, 아 중간 어? 앞 중간 뒤 이런 식으로 물을 빼는 거야. 이걸 이해를 해야 돼. 이게 정말 <laughs> 중요한 이 뿌리 컨설팅이라도 정말 중요한. 자, 이런 식으로 뿌리를 빼내면서 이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월 이십일 골무를 주는 거지. 골무를 왜 줄 것 같아요? 왜? 왜? 골무를 주면요, 삼에서 오 톤 가량의 물이 들어간데도 정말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 자, 아, 우리가 이월 달에 물을 아무리 많이 줘도 삼 톤 안 될 거야. 일에서 이 톤 정도 넣을 거야. 근데 골물 주면 오 톤이 들어간대. 이 오 톤이 들어가면서도 뿌리에 크게 데미지를 안 주면서 들어가는 거야. 왜? 물이 들어가면서 밑에, 밑에서, 어? 이 고리면은 이 밑쪽에, 밑쪽에 여기 물이 잡히기 때문에. 이해가 됩니까? 아, 이런 걸 좀 이해를 해줬으면 정말로 좋겠는데.
그죠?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십이월 일월에 물을 안 주면서 키우겠다. 이게 정말 안타까운 생각이에요. 자, 원뿌리는 깨놓고 물을 안 주면은 아, 물을 찾아 내려가는 게 사실이야. 사실인데, 근데 개인적으로 물 없이 그게 어떻게 폭발적으로 내려갑니까? 생각해봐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곁뿌리 세근. 아, 분포도도 중요한데 양이 중요하지 않을까. 양이. 물이 들어가야지 어느 정도 양이 나오지. 어때요? 이런 생각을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십이월 일월은 뿌리를 앞뒤로 확 빼는 게 아니야. 어? 이 심어놓은 거, 그것을 최대한 이 지온이 좋은 쪽, 거기에서 뿌리가 어, 버티면 돼. 버티면서 뿌리 양만 조금씩 늘려가면 돼. 이렇게 있다가 어? 일월, 이월 온도가 바뀌면서 뿌리를 빼면 돼. 이런 생각을 해야 된대도. 자, 그래, 당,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면 소량의 물을 줘야 된대도. 소량의 물을. 아니, <laughs> 뭐라고 물을 그래 주노? 이런 얘기도 많이, 많이 하시던데. 아, 이게 보는 견해에 따라 다르겠지. 어? 하지만 생각을 한번 해봐봐요. 진심이에요. 우리 농사 왜 짓습니까? 아, 우리 시설을 왜 증가시켜요? 결과물을 높이려고 하잖아. 어? 팔, 구 미터에 농사 지었을 때는 생각보다 결과물이 안 나왔어. 왜? 뿌리가 노는, 겨울에 뿌리가 노는 공간이 적기 때문에. 근데 십 미터, 십일 미터, 십이 미터는 아, 면적이 넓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지온이 확보가 되고 또 그만큼 뿌리가, 그 지온이 확보됐으니까 뿌리가 좀 더 더 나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팔, 구 미터는 늦게 움직이지만 십, 십일 미터는 일월부터 식물이 움직이잖아. 이거를 이해를 해야 돼. 식물이 움직인다. 다른 말로 뭐예요? 아, 가자. 가보자. 아, 십 미터, 십일 미터, 십이 미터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시설이라면 충분히 어, 사월 초중순에 두분리가 아니고 삼월 초중순에 두분리, 삼월 초중순 너무 빠르고 삼월 중순부터 두분리가 나온데도 그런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대도 그런 걸 생각을 해보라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일월, 일월 일일에서 일월 십일 이때 이제 아시가 달리고 어, 십일, 십오일, 그리고 일월 한 이십오일쯤에 엇갈 달고 어? 이월 초에 바로 벌 들어가가 두불 다는 거지. 그러면 삼월 십일, 삼월 이십일, 삼월 이십일, 빠르면 삼월 십오일 이때 두분리가 나온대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런 얘기를. 어때요? 여전히 뭐라카노? <laughs> 이렇게 들립니까? 어? 뭐라카노? 어. 아이고. 현재 제 거래처는 각 공판장의 랭킹이고, 아, 제가 파는 제품은 검증이 다 된 제품이고, 그리고 알다시피 저는 메이커 위주로 제품을 선별했어요. 어? 야라, 어? 대유. 어? 자, 한 업, 그리 생산하는 업체가 삼, 사십 년 된 업체를 제가 선정해서 어, 같이 가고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만큼 제 비료는 이미 검증은 다 됐고, 그리고 누가 봐도 제가 하루에 열 군데, 열다섯 군데를 어? 매일 다니고, 그리고 언제고, 아, 제가 십 년을 이렇게 했어요. 십 년을. 제가 본 것들이 과연 그렇게 터무니없을까요? 수많은 분들이 자기 농사를 지었잖아. 자기 밭에서. 저는 아니에요. 저는 하루에 열 군데, 열다섯 군데를 다니면 밭이 다 달라. 그리고 온도가 다 달라. 조건이 다 달라. 그걸 보면서 저는 어떻게 하면 결과물을 높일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대도, 안타깝게도 제가 본 거랑 아, 여러분이 받는 거는 달라요. 아, 진지하게 생각해봐요. 어차피 식물은 물온도야, 물온도. 어? 온도가 시작점이고 물이 폭발점이야. 이거를 이해하면서 여기에 절기를 대입하고 내가 어, 이 시스템을 대입하면 돼. 그러면 결국은 터진대도 저는 안 터져요. 왜? 제 거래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안 터져. 제, 지금 봐, 오늘 일요일이잖아. 일요일인데 왜 제가 이렇게 하고 있냐? 하도 중간에 오락오락 하니까 제 거래처를 못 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 거래처를 가려고 지금 일요일로 지금 가, 나와 있는 겁니다. 왜? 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온 거니까. 아, 많이 생각해봐요. 정말 저는 하나예요, 하나. 잘 됐으면 좋겠어. 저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되고. 그런 걸 생각하면서 이 큰 시스템을 만들어서 계산을 하길 바래요. 자, 결국 왔습니다. 뭐 일월 이십일인데 뭐, 응? 이대로 그냥 아시아가를 두블리가 날리는 겁니다. 이대로. 그렇게 되면 이미 제 눈에는 어, 삼월 이십일, 서울에서 사월 초까지 흐름이 다 보여. <laughs> 이미, 이미. 화이팅 하십시오. 결국은 온도는 다시 올라갑니다. 뭐 아무리 뭐, 어? 어? 태양이 없어도 결국은 태양은 나올 거고, 결국은 어? 이 큰 흐름은 다시 흘러가. 물론 일주일이 어, 문제가 됐으니까 한 이, 삼 일, 삼, 사 일 delay는 될 겁니다. 하지만 충분히 어, 아미노산의 피슬림 이런 걸 쳐주면서 또 버틸 수 있는 거니까 버티시고 더 나아지십시오. 말이 많았다. 음, 이상입니다. 이거 괜찮죠? 이렇게 한번 계속 응용을 해봐야 되겠다. 더 나아지세요.